근데 우리 10분이라서 빨리.
하나, 둘, 셋.
잠깐만요. 컷.
감사합니다.
오, 예.
네, 자, 잘 먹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사온 김밥이고요.
잘 먹겠습니다.
자, 때깔 보소.
자, 오프닝임.
아, 네.
근데 하지만 이거는 꼬칠이야. 이거는 김밥 천국.
그리고 아진. 근데 이거 보세요. 이거 변질됐어요. 근데 그냥 먹습니다.
아.
상여자라서. 자, 일단은 우리 10분 만에 폭파해야 합니다.
근데 혹시 모르니 그 아진이가 김밥 먹다가 콧물이 묻을 수도 있어요.
제가 축농증 이거 달랑요. 오.
짜잔.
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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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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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나이어트 돼. 뭐 하는데?
아니 잠깐만, 아양이가 돋보입니다.
아.
오, 오씨, 뭐야. 오씨.
음.
아, 니도 먹어.
음.
아니 괜찮아요.
어, 먹고 싶으면서.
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는데?
음. 음.
인정, 네가 사온 것보다 더 맛있어.
먹어. 한번 비교해 볼게요.
우리 우리
너 다음부터 먹지 마.
이거랑,
먹으라며.
이거랑, 이거랑. 내용물을 비교합니다.
당근이 들어있어서 별로임.
그렇네. 야, 바꿔 먹을래?
왜, 왜?
음.
응, 저희가
안 돼.
근데 이게 더 영양가가 있어. 이게 더 비싸, 500원.
영양가 있잖아. 당근 들어갔잖아. 이거 이거 꼬장만 먹는데.
이거 우엉도 들어가 있어.
내놔 내놔.
나 코다리 좋아하는데.
우엉도 들어가 있다고. 왜 우는데?
내 스타일이야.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. 짜잔.
지연이 하나 먹었어?
왜 먹었는데?
귀여워.
바로 맞아.
음, 나는 나가 가위바위보. 음.
야!
안, 오 씨발. <laughs> 아니 이겼네 뭐야?
나도 이겼는데.
저 찐텐이다.
김밥 냄새 맡고 일어났다.
안 나면 안 나면 나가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 내가 먹으실.
어, 씨발.
내가 내가
아,
오 쉣.
단무지 먹어도 돼?
먹어, 먹어. 난 김밥 먹었는데.
저는
이거 아껴놓은 거야? 음.
드립 한번 쳐주세요.
단무지, 단무지, 단무지.
아이고, 아, 먹는 거. 어.
음.
ASMR 찍어 파가지 않게 그걸 하면
음, 더러워. 더러워. 아, 뭐 하네. 야, 뺄 수가 없잖아, 이런 영상을.
그냥 올릴 거임.
좀 혐오스러운 거 혐오스러운 거 암?
그만해!
나 하나 남은 거 먹어도 되나?
응. 아니, 뭐 하냐, 줘야지. 이거 내 거라고.
아련하다.
이것도 못 쓰겠구만.
쓸 수 있거든요.
음.
뭐야 이거?
뭐야 이거네. 아이 방구 끼지 말라고.
누가 방귀를 꼈나봐요.
자, 마지막 라스트. 어.
막.
야 그냥 이거 내가 편집해줄게.
됐다.
끼었나?
왜 이래?
그럼 이제 이제 이렇게 끝납니다.
안녕. 인사해야지.
아, 안녕하고. 안.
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설정.
아 잠깐만요 다시.
주택구만?
자, 해- 같이 하자. 시.
아니 님만 일단 따로.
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람 부탁드려요.
이거 싫어였네요.
하나, 둘, 셋.
이거 싫어요인데요?
하나, 둘, 셋.
안녕.
댓글, 알람, 구독.
네.
좋아요.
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
도착해.
바입니다. 마플. 빨리 먹 빨리 먹으세요.
짜라란. 이것은 제가 아침에.
제가 디디디디.
야, 빨리 폭파해야 함.
뭐야? 잼 들었어?
그냥 아무것도 없어요.
음.
진짜 끊어. 컷, 컷, 컷.
묵방. 저, 전 안 줘요.
컷!
호호, 감사합니다. 오.
컷, 컷!
안성탕면 개맛있네.
야, 야, 끊어, 끊어, 끊어.